네, 오늘은 코킹과 힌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킹은 엄지가 위에서 밑으로 올라갔다 내리는 힘을 말하고요. 힌지는 이 우측 손등이 옆으로 움직이는 힘을 말합니다. 이 코킹과 힌지가 중요한 이유는 골프는 비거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더 쉬운 방법으로 접근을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나의 몸으로만 힘을 쓰려고 코킹 없이 힘을 낸다면 굉장히 제한되는 동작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나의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이 클럽의 힘을 작용을 해준다면 정말로 쉽고 재미있게 골프를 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코킹은 어디서 해야 되고 힌지는 어디서 풀어줘야 되는지 오늘 이 두 가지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코킹을 잘하기 위해서는 나의 엄지가 위아래로 움직여지는 동작을 잘 이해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새끼손가락부터 중지, 세 손가락을 잡은 상태에서 클럽을 위에서 밑으로 탕탕 찍어 보실 거예요. 위에서 클럽이 손보다 높게 있다면 내가 팔의 힘, 약간의 반동을 주면서 클럽의 스피드를 굉장히 빠르게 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헤드보다 손이 높게 있다면 내가 이 헤드를 찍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코킹이 백스윙 때 어떻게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어디서 풀려야 되는지를 설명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선 나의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헤드를 가슴 앞쪽에 대주실 거예요. 이때 엄지가 따봉하는 느낌을 받아주실 거예요. 이때 중요한 점은 우양우를 하듯이 몸이 옆으로 돌아서 나의 손등이 정면을 보고 왼팔이 펴져 있는 위치에서 엄지가 직각이 되어 있는 느낌을 받아주실 거예요. 네, 여기가 나의 기준점을 유지한 상태에서 코킹을 한 위치예요. 하지만 코킹만 신경을 쓰려고 팔이 좁아진다던가 아니면 너무 뒤로 빼려고 손을 많이 쓰신다면 나의 그 기준점을 벗어나기 때문에 과한 손목으로 부상 뿐만 아니라 정확한 임팩트, 파워풀한 동작을 만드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은 나의 엄지를 따봉한 상태에서 우양우, 그 다음에 제자리, 다시 어드레스에서 따봉, 우양우, 제자리. 이렇게 나의 왼팔과 나의 손목의 직각의 느낌을 받아주시면 제일 좋고요. 두 번째 드릴은 왼쪽 새끼손가락부터 중지 손가락까지 세 손가락의 힘을 잡아서 나의 백스윙을 들어보는 거예요. 이때 세 손가락 힘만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꺾이는 힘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꺾이는 힘이 갈 수 있을 만큼만 가주시면 돼요. 억지로 가기도 힘드실 거예요.
이렇게 나의 왼팔이 헤드를 밀어내면서 손목이 자연스럽게 꺾이면서 왼팔의 위치, 엄지, 검지는 안 잡아주셔도 돼요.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잡은 상태에서 더 이상 못 간다 그러면 오른손을 자연스럽게 잡아주실 거예요. 네, 이렇게 takeaway 헤드가 나가는 길에서 코킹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데 억지로 손을 꺾어버린다면 이것은 자연스러운 코킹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우로 움직이면서 왼팔이 시계추처럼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코킹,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코킹, 이러한 느낌으로 몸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면서 나의 왼팔이 펴진 상태에서 왼쪽 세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면서 코킹을 만들어 주셔야 이 왼손 리드의 텐션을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동작에서 코킹이 갔으면 푸는 동작도 필요해요. 코킹은 나의 몸이 우양우가 됐을 때 그 자리에서 코킹을 풀게 되면 당연히 뒷땅이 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몸이 제자리로 돌아올 때 나의 가슴 앞으로 손목을 푼다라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백스윙은 우측 내려오면서 힘을 꽉 잡는 동작이 아니고요. 네, 몸 앞으로 코킹을 푸는 타이밍을 탁탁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내 코킹을 그 자리에서만 풀려고 하다 보면 몸의 이동 없이 볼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집니다. 그래서 먼저 익혀주셔야 되는 게 헤드를 슬쩍 보내면서 그립 끝과 배꼽의 사이 간격을 유지하면서 코킹. 이때 나의 몸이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손목을 꽉 잡지 마시고 손이 자연스럽게 코킹을 몸 앞으로 탕탕 풀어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만 되면 나의 코킹 지점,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L자, 여기서 몸의 회전이 나오고 회전이 나온 상태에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위아래로 엄지를 탕탕 내려주는 연습을 하면서 나의 몸 앞에서 코킹이 풀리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손목의 움직임을 보면 나의 어깨가 들어간 상태에서 팔꿈치, 마지막에 손이 들어오고 갖고 있는 공을 손끝의 느낌으로 뿌려주게 됩니다. 이러한 동작이 힌징이 옆으로 쳐주는 동작이 볼을 던질 때 더 끌고 온 상태에서 힘을 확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고 타겟 쪽으로 뻗으면서 던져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나의 몸 앞으로 코킹이 풀렸을 때 그냥 풀리기만 한다면 몸이 일어나면서 클럽을 빠져나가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몸이 제자리로 돌아올 때 코킹이 몸 앞으로 풀려지고 클럽을 타겟 쪽으로 던지기 위해서는 힌징, 옆으로 아까 야구공을 던지듯이 채 끝의 느낌, 이 손끝의 느낌을 던지는 데 힘을 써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 동작으로 볼을 편하게 칠 수 있게끔 한 3개 정도를 볼을 간단하게 쳐보겠습니다. 네, 측면에서 봐주시면 강하게 치실 필요가 없으세요. 헤드를 보내면서 L자, 코킹이 몸 앞으로 풀어주면서 힌징만 옆으로 뻗어줄 거예요. 코킹, 힌징. 이때 옆으로 뻗어주는 게 중요해요. 볼을 한 개 더 쳐보겠습니다. 강한 힘 내실 필요 없고 나의 코킹이 몸 앞으로 힌징. 이 동작을 편하게 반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어디로 가든 상관없습니다. 나의 힌지가 코킹이랑 몸 앞으로 떨어지면서 유지할 수 있는지 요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볼을 마지막 한 개 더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럽의 힌지만으로 나의 몸 앞에서 클럽을 탕탕 내리는 힘으로 힌지, 옆으로 돌려주는 힘을 쓴다면 자연스럽게 몸 앞에서 나의 헤드 무게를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도 볼을 2개 정도 더 쳐보겠습니다. 지금 동작처럼 왼쪽 팔 코킹이 나오고 코킹이 몸 앞으로 풀어주면서 여기서부터 힌지를 옆으로 쳐주는 힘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볼 한 개 더 쳐보겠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로 볼을 맞춰줄 수 있으면 나의 코킹과 힌지, 나의 가슴 앞에서 헤드의 무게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동작이기 때문에 나의 어드레스, 그립 끝과 배꼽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코킹이 올라가는 이미지를 연습해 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유지가 된 상태에서 팔을 뻗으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나의 코킹을 가슴 앞으로 손목을 부드럽게 탕탕 볼을 맞추는 연습을 하면서 코킹과 같이 힌지는 옆으로 뻗는 힘으로 볼의 컨택에만 신경을 써서 클럽의 무게를 느껴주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비거리를 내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코킹 정말 중요하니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